수요일 아침 하나님의 행복의 소리 라온큐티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할 말씀은 아모스 6장 1절에서 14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의 교만과 방탕을 지적하시면서 한 나라를 일으켜 그들을 심판하시겠다고 선언하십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이스라엘 향해서 화를 선포합니다. 화 있을진저 시온에서 교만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곧 백성들의 머리인 지도자들이여, 이스라엘 집이 그들을 따르는도다. 아모스 선지자는 그들에게 주변의 나라들을 찾아가서 보라고 말합니다. 그 나라들이 더 나은가, 그들의 영토가 더 넓은가 쳐다보라는 것이죠. 그런데도 재앙의 날이 다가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멀다 하여 포악한 자리로 가까이 가고 각종 사치를 즐기며 쾌락을 즐기며 살아가면서도 백성이 망하는 것은 슬퍼하지 않는 지도자들을 향해서 심판을 경고하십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그들을 향해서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지도자들은 사로잡히는 자 중에 앞서 사로잡힐 것이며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영광을 싫어하며 그 궁궐들을 미워함으로 그들의 성읍과 모든 것들을 원수에 넘길 것을 선언하십니다. 그리고 그 집의 모든 이들이 죽임을 당할 것이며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지 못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명령으로 큰 집은 갈라지고 작은 집은 터질 것이라고 선지자는 말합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다시 그들을 향해서 선포합니다. 말들이 어찌 바위 위에서 달리겠으며 소가 어찌 거기서 밭갈겠느냐. 말도 달려야 될 길을 알고 소도 갈아야 될 것을 알고 있다는 것이죠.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지 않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의를 쓸개로 바꾸며 공의의 열매를 쓴 쑥으로 바꾸며 허무한 것을 기뻐하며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뿔들을 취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지금의 영광이 자신의 힘으로 이루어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는 그러한 그들을 심판할 것인데 한 나라를 일으켜 실 것이며 그들이 하맛 어귀에서 아라바 시내까지 너희를 학대할 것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적용을 위한 나눔의 시간. 오늘 말씀의 심판 선언의 구체적인 대상은 그 당시 종교와 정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을 심판하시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말씀에서 하고 있는데요. 먼저 그들의 교만을 심판하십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부강한 시대였습니다. 지도자들은 나라의 부귀영화가 자신의 힘으로 된 것이라고 떠벌릴 수밖에 없죠. 당연히 하나님에 대해서 무시하는 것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위에 자신이 있고 어쩌면 하나님이 아예 없는 것으로 여기는 것이 교만이죠. 그러므로 당연히 하나님의 심판을 무시하거나 심판이 멀리 있다라고 여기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심판은 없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자신이 하나님 위에 있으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무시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결론이죠. 또한 자신의 힘으로 된 것이니까 자신은 누릴 권리가 있다고 생각하면서 방탕함과 사치스러움을 즐깁니다. 내 것으로 내가 누리는데 무슨 상관이냐? 나는 누릴 만한 충분한 자격이 있다. 이것은 우리의 힘으로 취한 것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자신에게 취해 있어서 다른 이들이 눈에 들어오지 않죠. 자신을 위해서는 최선을 다해 즐기면서도 다른 이들의 환난에 대해서는 전혀 돌아보지 않습니다. 다른 이들이라도 생각해봐야 할 문제지만 이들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이었다는 사실이죠. 이미 1만 달란트라는 가치의 용서와 사랑을 체험한 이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이러한 삶에 만족하지 못합니다. 더 많은 것, 더 높은 것, 더 누릴 것을 찾아 헤매죠. 채워도 채우지 않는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오히려 돌봐야 될 이웃들 것을 탈취하기도 합니다. 어떤 공동체건 공동체가 흔들리는 주된 이유는 결국 지도자의 문제이죠. 나라도 교회도 가정도 어떠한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공동체의 지도자들이 제대로 서 있다면 잠시 흔들릴지언정 넘어지지는 않죠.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잘못된 모습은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에게까지 흘러갑니다. 오늘 말씀에서 선지자는 이렇게 말하죠. 백성의 머리인 지도자들이여 이스라엘 집이 그들을 따르는도다. 지도자는 그 사람과 더불어 공동체 전체를 책임지는 사람입니다. 그를 통해서 지체들이 따라하는 것이죠. 어쩌면 지금 우리나라가 혼란 가운데 있는 이유 가운데 하나도 결국 지도자들의 문제가 가장 큰 이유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지도자들이 서야 될 것인가? 오늘 말씀에서도 선지자는 정의와 공의를 말하고 있습니다. 지도자들이 따라야 될 정의와 공의는 무엇일까? 오늘 말씀 곳곳에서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주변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줄 아는 사람이어야 된다는 것이죠.
지도자의 위치에 있다는 것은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들을 밝음으로, 행복으로, 빛으로 이끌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지도자가 아니어도 그리스도인이라면 또한 주변을 둘러보아야 될 책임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왜냐하면 세상의 빛이기 때문입니다. 어둠에 있는 이들을 향해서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며 또한 어둠에 있는 이들을 끌어내어 빛의 세상으로 이끌을 책임이 있는 사람들이 바로 지도자들입니다. 여기 어둠의 의미를 조금 더 폭넓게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죄와 사망 가운데 있는 것이 어둠의 의미가 분명하지만 조금 더 나아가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이들 또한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어 주어야 될 이들임을 기억합시다. 우리 주변에 있는 그리스도의 빛을 필요로 하는 이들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나를 통해서 그들에게 당신의 사랑의 빛이 비춰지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실천해야 될 정의의 첫 번째입니다. 이를 위해서 필요한 것은 우리의 물질에 대한 생각입니다. 제가 사는 지역에 보면 거미블루라는 카페가 있습니다. 이런 의미입니다. 검소하나 누추하지 않는 것. 그리스도인들을 포함한 지도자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물질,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은 나를 위해서 사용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의 가진 것을 가지고 구제하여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아실 것입니다. 그 비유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지금 나를 향해서 경고하시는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들으십시오. 검소함으로 주신 물질, 주신 능력을 이웃을 향해 사용하는 자들이 진정한 지도자요 그리스도인입니다. 이것이 두 번째 정의와 공의입니다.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앞에 이 두 가지의 삶이 되기 위해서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의식과 믿음입니다. 성전 건축을 위해서 자신의 재산을 내놓았던 다윗의 고백을 기억하십니까? 그의 재산은 그의 피값입니다. 수많은 전쟁을 통해 얻은 것들이죠. 다윗은 아들 솔로몬의 성전 건축을 위해서 그 모든 것들을 내놓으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입니다. 주재권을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나에게 있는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인정하십시오. 그것이 정의이고 공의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나를 위해서가 아닌 이웃을 위해서 사용하십시오. 그것이 진정한 정의이며 진정한 공의의 삶입니다.
적용을 위한 기도의 시간. 그리스도의 정의의 빛, 사랑의 빛을 세상의 어둠을 향해 비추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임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 사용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지금이 지도자들을 위해서 정말 기도할 때입니다. 나라를 위해서, 나라의 위정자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라온큐티 마치겠습니다.